안녕하세요, 루비다 여러분. 오늘 다산북스에서 나온 김익한 지음의 거인의 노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자인 김익한님은요, 천구백구십팔 년에 한국국가기록연구원을 만들고 행정자치부 국가기록원과 합쳐서 이천 년대 기록관리법을 만들고 시행한 국내 일 호 기록학자이십니다. 이분이 원래 중간 정도의 성적이셨대요. 학교 다닐 때. 근데 역사에 미쳐서 서울대 인문대 입학할 정도로 공부에 매진했었고, 혼란의 시대에는 학교 독서 모임을 했다는 이유로 경찰청 그 무시했던 대공분실에서 한 달 이상 보내며 강제 징집의 희생자가 되어서 또 치열하게 삶의 방향을 마주하고 겪게 되었었고요. 거기서 기록의 답을 찾게 되었다고 하십니다. 저는 이 저자의 다음과 같은 말이 이분 인생의 정수이자 이 책의 핵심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역사인 이론을 추구해야 기록인 실천에 도달할 수 있고, 기록인 실천을 통해야 역사인 이론에 도달할 수 있다. 왜 기록해야 하는가? 나는 기록형 인간이다. 기록은 내 생활의 일부이고 나는 나를 둘러싼 모든 것들을 밥 먹듯이 기록하고 있다. 기록형 인간은 산발적으로 흩어진 수많은 지식과 지혜를 자기 안에 깊게 새기는 사람이다. 쉽게 말해 기록형 인간이 되면 매우 똑똑해지는데, 그래서 난 주변 사람들에게도 기록형 인간이 되길 권한다. 기록하세요. 인생이 달라집니다. 라고 기록의 이유와 필요를 전하는 기록 전파자로 살고 있다. 대다수 사람들에게는 지혜로운 삶을 살아가고 싶다는 바람과 더 높은 수준의 지식을 추구하고 싶다는 욕구가 있다. 기록은 이 두 가지를 모두 이루기 위한 가장 쉬운 방법이자 수단이다. 기록을 하고 그것을 잘 활용하는 방법을 익혀야 원하는 이상에 가까워질 수 있다. 단순하게는 공부를 잘하는 것부터 시작해서 미래를 계획하고 삶을 진취적으로 이끌어가는 것까지 모든 성취에는 기록이 필요하다. 이 밖에 기록의 장점은 무궁무진하지만 우선 가장 보편적인 관점에서 이 두 가지 이점을 설명할 수 있다. 일. 기록은 나를 성장시킨다. 인간은 태어나서 죽는 순간까지 성장한다. 여기에서 성장이란 계속해서 지식과 지혜를 축적해 나감과 동시에 이를 지속적으로 확장하는 것을 의미한다. 성장을 멈춘 인간에게 다음은 존재하지 않는다.
그렇기에 우리는 자신도 모르는 사이 계속 성장하기를 갈망한다. 인간이 성장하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 하나는 외부로부터 받아들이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내 안에서 끄집어내는 것이다. 이 두 가지 방법을 병행하여 시너지를 이끌어낼 때 진정으로 도약할 수 있다. 이는 기록의 형태와도 크게 다르지 않다. 기록 역시 두 가지 방식을 통해 진화한다고 보기 때문이다. 첫 번째 형태는 외부로부터 쏟아지는 수십, 수천 가지의 지식과 비지식을 체계화하여 요약하고 그 중에서 중요한 정보를 기록으로 남기는 일이다. 두 번째 형태는 내면 깊숙이 존재하는 잠재력을 기록함으로써 외부로 끄집어내는 일이다. 다시 말해 책을 읽고 영상을 보고 대화를 하는 등의 과정을 통해 내 안에 쌓인 지식을 기록의 형태로 외부에 표출시키는 것을 뜻한다. 이 두 가지 기록의 형태가 톱니바퀴처럼 맞물리는 순간 기록의 효용이 높아지고 지적으로 풍요로운 삶을 누릴 수 있게 된다. 이. 기록은 내 삶의 주도권을 갖게 한다. 삶의 주인이 된다는 것은 삶의 자유를 얻는다는 것과 같다. 언뜻 생각하면 잘 이해되지 않을 것이다. 앞서 말한 대로 기록은 정리해서 남기는 일인데 자유분방하게 흩어진 것들에 일정한 질서를 부여하는 건 자유와 거리가 먼 행위가 아닌가. 결론부터 말하자면 전혀 그렇지 않다. 내가 제안하는 기록법은 삶의 자유를 지향한다. 나 또한 자유롭기 위해 기록을 시작했다. 이 물건 저 물건이 어지럽게 흩어져 있는 방 한가운데 서 있다고 생각해보자. 지금 당장 봐야 하는 책이 있는데 도무지 어디 있는지 찾을 수 없다. 책상 위에는 온갖 책들이 놓여 있고 침대 위에는 잡동사니가 산더미처럼 쌓여 있다. 그런 무질서 속에서 책을 찾기 시작한다. 잘 정리되어 있는 방이라면 바로 찾았을 책을 아까운 시간을 낭비하여 한참 찾아야 하는 것이다. 심지어 결국 못 찾게 될 수도 있다. 이제 질문해 보겠다. 어떤 상황이 더 자유로운가? 질서 속에서 얻게 되는 진정한 자유란 바로 이것이다. 하지 않아도 될 불필요한 일은 덜어내고 내가 원하는 것을 주체적으로 할 수 있도록 삶을 꾸려나가는 것. 무질서에서 사람은 자유로울 수 없다. 기록한다는 것은 어지럽혀진 방을 말끔히 정리해 언제고 자유롭게 활동할 수 있는 나만의 공간을 만드는 일이다. 당신의 머릿속 방을 깨끗이 정리해 언제든 적재적소에 맞게 꺼내쓸 수 있는 생각을 차곡차곡 모아둔다면 얼마나 자유로워질까? 그래서 나는 늘 자유로워지고 싶다면 기록하라 라고 말한다.
오늘보다 내일 더 성장하기 위해, 자유로운 삶을 살기 위해 당신도 기록형 인간이 되기를 권한다. 기록형 인간이 되는 것은 사실 쉬운 일이 아니다. 위에서 설명한 성장과 자유를 비롯해 다양한 기록의 효능을 반복적으로 경험해야 한다. 또 이것을 최소 반년 이상 지속해야 한다. 방법을 알아도 실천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달라지지 않는다. 깨달음만으로 변화를 기대하는 것만큼 어리석은 일은 없다. 이제 당신은 겨우 출발선에 서게 되었다는 뜻이다. 성취는 몸의 기억과 용기 있는 실행의 산물이다. 반복에 의한 습관과 실천, 그리고 그 과정에서 얻게 되는 작은 기쁨만이 우리를 성취의 길로 이끌 것이다. 우리에게 찾아온 성장과 자유의 기회를 더 이상 놓치지 말자. 휘발되는 지식을 잡아라. 벌써 사십 년 전의 일이다. 제대 후 복학하기 전까지 삼 개월 정도의 시간이 있었다. 밀린 공부를 따라잡아야겠다는 생각이 들어 하루에 열여덟 시간씩 공부를 했다. 생각해보라. 하루 열여덟 시간을 공부하면 성과가 안 나려야 안 날 수가 없다. 적어도 첫 주에는 그랬다. 일주일 만에 논문을 열대 편 읽었고 책도 두 권을 번갈아가며 읽었다. 그런데 문제는 그렇게 공부한 것이 오래가지 않았다는 점이었다. 며칠이 지나자 기억이 점점 희미해지더니 끝내 휘발되고 말았다. 지식을 끊임없이 채워 넣었는데도 내 뇌가 마치 밑빠진 독이라도 되는 것처럼 줄줄 새어버렸다. 목표한 것을 조금 천천히 실행하더라도 기억에 온전히 남도록 시간을 좀 더 밀도 있게 쓰는 게 낫다는 사실을 그때 깨달았다. 그래서 시작한 게 기록이다. 논문이나 책을 읽으면서 펜으로 표시하고 공백에 키워드를 메모했다. 그리고 한 챕터가 끝나면 기억에 남는 내용을 중심으로 메모장에 정리했다. 한 권을 다 읽고 난 후에는 그것을 다시 독서 노트에 기록했다. 여기에 내 생각도 적었고 필요하면 키워드의 순서를 바꾸기도 했다. 사실 기록을 처음 시작했을 때는 공부 효율까지 염두에 둔 건 아니었다. 그저 열심히 공부했는데 잊어버리는 것이 아까워 어떻게든 머릿속에 붙잡아두고 싶다는 생각에 본능적으로 기록을 이용한 것이었다. 시간은 전보다 더 걸렸지만 확실하게 공부가 쌓이는 것이 느껴졌다. 그런데 놀라운 점은 따로 있었다. 바로 기록에 드는 시간이 점점 줄어들어 삼, 사 일이 지나면서부터는 눈에 띄게 짧아졌다는 것이다. 나중에는 이전에 공부하던 방식과 별 차이가 없을 정도로 시간이 적게 걸렸다. 게다가 기록을 하면 맥락이 머릿속에 정리되기 때문에 책도 훨씬 빨리 읽을 수 있었다. 꼭 책을 읽거나 강의를 듣지 않아도 우리가 살면서 경험하고 얻은 것은 생각보다 훨씬 많다. 세상에 널린 게 지식이고 정보고 영감이다.
그것들 중 많은 부분은 인식되지 못한 채 우리 주변을 스쳐 지나간다. 혹은 붙잡으려고 해도 금방 날아가 버린다. 이건 당신의 머리가 나빠서가 아니라 우리 뇌의 용량에 한계가 있기 때문이다. 뇌는 들어오는 정보를 모두 기억하지 못하므로 금방 휘발해버릴 단기 기억과 오래 보관할 장기 기억으로 구분한다. 핵심은 우리가 흡수한 지식을 뇌에서 장기 기억으로 분류하게끔 만드는 것인데, 스쳐 지나가는 것을 낚아채고 휘발되는 것을 꽉 붙잡는 수단이 바로 기록이다. 공부하거나 읽은 내용을 기록하기 위해선 고도의 집중력이 필요하다. 일. 집중해서 보고, 이. 그것을 생각해서 기록하고, 삼. 그 후에 기록한 것을 되돌아보는 일련의 과정을 거치며 우리 뇌는 이 정보는 장기 기억이다 라고 판단한다. 우리가 매일 접하는 엄청나게 많은 지식이 거의 다 날아가고 있는데 그게 아깝지 않은가? 아까운 정도가 아니라 위기를 느껴야 한다. 우리는 이렇게 하루하루 성장할 기회를 놓치고 있다. 풍부한 지식을 섭취하고 싶다면 무작정 먹기만 해서는 안 된다. 그것을 잘 소화해야만 피가 되고 살이 된다. 기록형 인간의 기억법. 기록하고 되뇌이고 말하라. 저는 메모를 열심히 하는데 기억에 남지 않아요 라고 말한 사람도 있을 것이다. 공부할 때 열심히 필기하고 책을 읽을 때 꼼꼼히 메모해도 기억에 남지 않는 건 잘못된 메모 습관 때문이다. 먼저 이렇게 질문해보고 싶다. 당신은 왜 메모하는가? 대부분 무엇인가를 잘 기억하기 위해 메모할 것이다. 여기에 주의해야 할 점은 메모해 두고 나중에 봐야지 라고 생각한 순간 우리의 무의식은 그 메모를 기억 한편에 밀어둔다는 것이다. 잘 이해가 되지 않는다면 다시 질문하겠다. 당신은 전화번호를 몇 개나 외우는가? 자신의 전화번호만 떠오르지는 않는가? 스마트폰이 보편화되지 않은 시절에 우리는 꽤 많은 전화번호를 외우고 다녔다. 하지만 이제는 스마트폰에 저장해 두면 되니 굳이 번호를 외울 필요가 없어졌다. 메모의 기억을 일임하는 것도 이와 마찬가지다. 기억이 나지 않을 때 다시 꺼내보기 위해 메모하는 건 기록의 아주 부차적인 기능 중 하나일 뿐이다. 이 기록에만 의지한다면 기억하지 않으려는 당신의 무의식 때문에 무언가를 기억해내기가 더더욱 어려워질 것이다. 이와 더불어 기억에 악영향을 미치는 잘못된 메모 습관은 다음과 같다. 첫째, 기억하지 않기 위해 하는 메모. 둘째, 생각하지 않는 메모. 셋째, 재활용하지 않는 메모.
앞서 말했듯이 당장 기억하지 않기 위해 하는 메모는 당신의 머릿속에서 기억의 자리를 남겨두지 않는다. 둘째, 생각하지 않는 메모는 내 안에서 소화되지 않는 메모, 즉 베껴 쓴 메모를 말한다. 내 것이 아닌 것은 결코 기억에 남을 수 없다. 마지막으로 셋째는 다시 보지 않을 메모다. 기록은 한번 쓰고 버리는 것이 아니다. 정보를 정리해 자기화하는 것이 기록의 시작이라면 기록의 완성은 언제고 다시 보며 되새기는 것이다. 즉, 늘 다시 꺼내고 살펴야 한다. 그렇다면 이와 반대로 잘 기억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메모해야 할까? 내가 제안하는 방법은 기록하고 되뇌고 말하는 것이다. 기록형 인간의 기억법이라고 불러도 좋겠다. 기억은 담금질할수록 오래 남는다. 자기식으로 해석하는 것이 기억의 출발이라면 그것을 메모하는 것은 기억의 첫 번째 담금질이다. 그리고 메모한 것을 다시 꺼내 되뇌어 보는 것은 기억의 두 번째 담금질이다. 마지막 세 번째 담금질은 다시 말과 글로 내뱉어 보는 것이다. 이렇게 세 번째 담금질까지 마치면 이 기억은 우리 머릿속에 아주 공고히 자리 잡게 된다. 기록하고 되뇌고 말하라. 이것이야말로 기억을 잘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다. 생각은 나선형으로 성장한다. 책 읽기는 성장을 위한 더할 나위 없는 좋은 방법이다. 책을 자기 것으로 흡수하는 것만큼 성장의 효율적인 방법이 없다. 그런데 아무리 읽어도 며칠만 지나면 기억이 나지 않는다고 말하는 사람이 많다. 그런 사람들에게 나는 이렇게 묻는다. 책을 읽으면서 생각하십니까? 공부를 하거나 책을 읽거나 강의를 듣는 것이 단순히 수동적인 행위에 그친다면 사실은 제대로 배우거나 읽은 게 아니다. 성장으로 연결되려면 반드시 생각이라는 과정을 거쳐야 한다. 당신은 책을 읽다가 지금까지 읽었던 내용이 뭐였지? 라거나 강의를 듣다가 이 사람의 얘기에는 어떤 의미가 있지? 라고 생각하는가? 만약 그렇지 않다면 매우 비효율적인 공부를 하는 셈이다. 나는 이런 생각을 순간의 생각이라고 부른다. 삶은 배움의 연속이다. 일상을 살아가면서 누구나 무엇인가를 보고 듣고 읽게 된다. 문제는 우리가 그것을 모두 온전히 흡수할 수 없다는 것인데, 내가 경험한 것을 피가 되고 살이 되도록 만드는 출발점이 순간의 생각이다. 예를 들어 책을 읽다가 어떤 생각이 떠오르면 그 순간에 그것을 메모해둬야 한다.
이 책을 읽을 때 다음 세 가지를 꼭 해보기 바란다. 첫째, 한두 쪽을 읽다가 고개를 들고 무슨 이야기였지? 하고 생각하는 것이다. 둘째, 한 챕터를 읽고 나서 키워드로 요약하는 것이다. 셋째, 다 읽고 나서 에이포 두세 장 분량의 요약을 재정리하는 것이다. 최종 정리한 내용을 입 밖으로 소리내어 발표하고 나면 이 책은 온전히 당신의 것이 된다. 요약문을 보지 않은 상태에서 이 책의 전체 내용을 말로 설명할 수 있다면 스스로 기록법을 터득한 사람이라고 여겨도 좋다. 사실 여기에는 기록의 기본 원리가 숨어 있다. 기록학에서는 출처주의 원칙, 원질서 존중의 원칙, 활용 목적성의 원칙을 무엇보다 중시한다. 출처주의의 원칙은 출처가 서로 다른 기록을 혼합해 관리하지 않는 것을 말한다. 원질서 존중의 원칙은 기록을 정리할 때 생산된 기록의 본래 구조 등을 유지해야 한다는 원칙이다. 마지막으로 활용 목적성의 원칙은 기록은 목적이 있어야 한다는 것이다. 경험했거나 서로 이해한 지식은 결국 우리 머릿속의 생각으로 집결된다. 그러니 기록의 출처는 생각이다. 잠시 고개를 들어 생각을 정리하지 않는 사람은 좋은 기록을 남길 수 없다. 챕터를 읽고 키워드 위주의 요약을 남기는 것은 습득한 지식에 자기만의 질서를 부여하는 행위다. 이 자기식 질서가 내 머릿속에 있는 지식의 원질서다. 마지막으로 책을 다 읽고 재차 정리로 해서 말로 내뱉어보는 것은 책을 읽고 기록을 남기는 목적, 즉 활용 목적성을 실현하는 것이다. 순간의 생각을 누적하라. 나는 사실 공부를 좋아하거나 열심히 하는 사람은 아니었다. 내가 공부를 해서 교수가 될 수 있었던 것은 전적으로 순간의 생각과 자기화 덕분이다. 순간의 생각을 습관화해서 기록으로 남겨놓으면 필요할 때마다 꺼내 쓰는 것이 가능해진다. 그래서 효율적이고 유용하게 공부를 이어갈 수 있게 된다. 예를 들어 나는 어떤 질문을 받더라도 바로 대답할 수 있는데 그동안 기록해 놓은 것들을 머릿속에서 바로 꺼내어 답할 수 있기 때문이다. 내가 만물박사이거나 천재여사가 아니라 순간의 생각을 누적해 놓은 덕분이다. 생각이 몸에 많이 남아있으면 양질 전화가 일어난다. 양이 많아지면 질적인 전화, 즉 변화가 온다는 뜻이다. 다시 말해 새로운 아이디어와 영감도 자주 떠오르게 된다. 이런 능력은 타고나는 것이 아니라 반복적인 연습과 습관으로 체득하는 것이다.
하루 동안 열심히 순간의 생각을 했다고 가정해보자. 그리고 밤이 되었다면 책상 앞에 앉아 혹은 침대에 걸터 앉아 다시 한번 떠올려 보아야 한다. 오늘 순간의 생각을 실행하는 것이 내 머릿속에 어느 정도 집적되어 있는가? 매일 실행해보면 놀랄 것이다. 첫날에 십 퍼센트만 머릿속에 남아있다면 이튿날은 이십 퍼센트, 그 다음날은 삼십 퍼센트가 머릿속에 남게 된다. 집적된 순간의 생각을 다시 끄집어내는 힘도 점점 성장하는 것이다. 사실 지금 내가 설명한 순간의 생각과 자기화가 새롭거나 대단한 기술은 아니다. 인식하지 못할지라도 우리는 이미 이런 것들을 하면서 살고 있다. 무엇을 보고 무엇을 듣건 그 순간 바로 생각을 하게 되고 자기식으로 해석하기도 한다. 내가 굳이 이 두 가지를 강조하는 이유는 그것을 놓치지 말라는 뜻에서다. 순간의 생각과 자기화를 의식적으로 하기 위해 기록을 활용하라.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였던 순간의 생각들이 기록으로 쌓이고 쌓이면 당신도 예측 못한 변화와 성장을 가져올 수 있다. 어떤 순간에도 반드시 생각하는 습관을 들여야 한다. 자기식으로 받아들이고 기록한 다음 필요할 때 다시 끄집어내는 반복 과정이 필요하다. 생각과 자기화 그리고 기록, 이 세 가지가 서로 긍정적인 영향을 주면서 나선형 성장을 이루게 해줄 것이다. 생각하는 힘을 기르는 삼 단계 연습. 생각을 정리하는 일에 익숙하지 않은 사람은 자신이 무슨 생각을 하는지조차 모르고 살아간다. 생각의 범위는 굉장히 넓지만 내가 강조하는 것은 한 가지 주제에 대해 끝까지 생각하는 힘이다. 잡념 없이 하나의 생각으로 스토리 라인을 만들어갈 수 있는 사람은 많지 않다. 오래 생각하는 힘을 기르지 않으면 무슨 생각을 하든 중간에 상념이 끼어들어 툭툭 끊기게 마련이다. 생각이 길을 잃게 되는 것이다. 일본의 뇌과학자 모기 겐이치로는 생각하는 인간은 기억하지 않는다에서 장기 기억과 단기 기억에 대해 설명한다. 장기 기억은 측두 연합 영역에 보존되고 단기 기억은 전두엽에서 작동하는데 아무리 많은 장기 기억을 측두 연합 영역에 저장한다 하더라도 전두엽으로 끌어내 현실 세계에 적용하는 훈련을 하지 않으면 기억이라는 보물을 적절하게 활용할 수 없다는 것이다. 생각을 연속적으로 이어가기란 사실 굉장히 어려운 일에 속한다. 측두 연합 영역에서 전두엽으로 장기 기억을 끄집어내서 단기 기억과 종합해 생각을 체계화하는 과정에는 엄청난 생각의 끈기가 필요하기 때문이다.
우리는 간혹 세수 앞을 내다보는 바둑기사나 고차원의 사고력을 요하는 저수를 막힘없이 해내는 사람을 본다. 이들은 어떻게 이토록 깊은 사고를 할 수 있는 것일까? 답은 바로 꾸준한 생각 훈련에 있다. 훈련을 반복하면 구체적인 소재에 대해 생각을 확장하거나 체계화함으로써 스토리를 만들어갈 수 있다. 더 나아가 인생의 중요한 순간에 맞닥뜨렸을 때 의미 있는 선택을 하는 것이 가능해진다. 여기에서는 생각 훈련의 첫걸음으로 생각하는 힘을 키우고 이것을 일상화하는 연습법을 소개한다. 일 단계 반복적으로 되뇌기. 나는 책을 두 쪽 정도 읽으면 고개를 들고 아, 이러이러한 내용이지, 이게 핵심이지 하고 잠시 생각한다. 시선을 책에만 두면 무엇이 핵심인지 생각나지 않는다. 따라서 책을 읽을 때 반드시 생각을 되짚은 후에 다시 읽어가는 과정이 필요하다. 이것을 일상에서 연습하는 방법은 반복적으로 되뇌기다. 경영학에서 유명한 기법이자 자기개발에 활용되기도 하는 Plan, Do, See 원칙이 있다. 계획하고 실행하고 결과를 평가하는 뜻인데 이것을 기록에도 적용할 수 있다. 바둑기사들은 경기가 끝난 후에 승패와 상관없이 복기를 한다. 자신이 놓은 모든 수를 하나도 빠짐없이 다시 짚어본다. 이게 되뇌기의 대표적인 작업이다. 운동선수도 마찬가지다. 시합이 끝나면 경기를 다시 보면서 무엇을 잘못했고 무엇을 개선할지 분석한다. 생각 훈련에서 되뇌는 과정은 아주 중요한 예열 작업이라고 할 수 있다. 실제로 뭔가를 되뇌 때 우리 뇌의 측두연합 영역에 있던 장기 기억, 즉 우리가 갖고 있던 지식이 튀어나오는 경우가 많다. 이런 경험을 반복적으로 하면 생각을 깊고 일관되게 하는 힘이 길러진다. 이 단계, 생각을 이어가기. 생각은 아주 자연스럽게 흘러다닌다. 우리의 의지와 상관없이 머릿속에 떠오르기도 하고 지나가기도 한다. 그것이 나쁘다는 건 아니지만 무언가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할 때는 생각을 집중해야 한다. 목적과 주제를 명확히 정해 생각해야 하는 것이다. 이때 중요한 것이 생각의 이음이다. 생각의 이음에는 두 가지 방법이 있다. 첫째, 분류해서 생각하는 것이다. 주제를 크게 나누고 그 각각에 대해 다시 구체적으로 생각을 이어가는 방식이다. 둘째, 행위의 순서대로 생각하는 것이다. 첫 번째는 뭐라고, 두 번째는 뭐라고, 세 번째는 뭘 하겠다는 식으로 구성해 보는 것이다.
대학생인 내가 이번 학기를 어떻게 보낼까에 대해 생각한다고 해보자. 먼저 분류를 시작한다. 이번 학기에 할 일들을 일상생활, 공부, 놀기의 세 가지로 나눴다. 일상생활에서는 운동에 중점을 두고, 공부에서는 프로그래밍 능력을 키우는 것에 집중하고, 놀기에서는 영화 감상에 중점을 둘 것이다. 그리고 다른 것들은 무엇을 더하면 좋을까? 이런 식으로 구체화하며 답을 찾을 수 있다. 그 다음으로는 행위의 순서다. 이때는 시간별로 생각할 수도 있을 것이다. 삼월에는 무엇을 하고 사월, 오월, 유월에는 무엇을 할지 떠올린다. 이렇게 두 가지 방향으로 생각을 이어가면 이번 학기를 어떻게 보낼 것인가에 대해 체계를 세워 생각을 끌어낼 수 있다. 이것을 토대로 기록을 남기면 그게 한 학기에 대한 구체적인 계획이 된다. 우리는 간혹 생각의 단편을 계획이라고 착각하지만 정리되어 있지 않은 생각은 계획이라고 할 수 없다. 버스를 타고 이동하면서 집에서 가만히 책상에 앉아서도 끊임없이 생각하는 연습을 하기 바란다. 단편적인 생각을 연결해 완결성을 부여하는 순간 하나의 계획이 될 것이다. 삼 단계 글로 쓰기. 삼 단계는 메모를 하거나 글로 쓰며 생각을 굳히는 과정이다. 앞에서 우리가 한 학기를 어떻게 지낼 것인가에 대해 생각했다면 그 다음에는 메모를 해야 한다. 이번 학기의 핵심 목표를 하나 쓴 다음 구체적인 목표를 몇 가지 더 설정해서 나열한다. 그 다음에 각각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무엇을 할 것인지 정리한다. 마지막으로 시간의 순서대로 쭉 써보는 것이다. 이것이 바로 구성과 시퀀스다. 좀 더 깊이 있게 생각을 발전시키고 싶다면 메모해 놓은 것을 토대로 이번 학기를 어떻게 보낼지 마치 영화 보듯이 연상하면서 글로 작성해 보는 것도 좋다. 미래에 대해 그리다 보면 상당 부분이 현실로 다가온다. 상상이 그 일을 더 즐겁게 열심히 하게 만들어주는 힘으로 작동하기 때문이다. 인간은 모두 머릿속에 작은 우주를 가지고 있다. 이를 모른 채 살아가는 사람도 있고 그냥 내버려두는 사람도 있다. 반면 자신의 잠재성을 꾸준하게 탐구하고 단련해서 인생의 무기로 활용하는 사람도 있다. 내 안에 숨겨진 힘을 꺼내는 일, 얼마나 매력적인가. 삼 단계 생각법을 꼭 연습해보기 바란다. 생각의 주제는 새해 계획이어도 좋고 사회 현상에 대한 해석이어도 좋다. 일주일에 세 번만 연습해보라. 한 가지 사항에 대해 생각을 모으고 하루 이틀 동안 반복적으로 생각한다. 그렇게 해서 종국에는 메모하고 글로 쓰는 것이다. 일주일에 세 번, 한 달만 지속해도 당신의 삶에 변화가 찾아올 것이다. 자, 이쯤에서 여러분에게 질문을 한번 해볼까요? 저자가 말한 생각하는 힘을 기르는 삼 단계 연습 무엇이었나요?
어떠세요? 답변이 술술 나오던가요? 아마 대부분 답변하기 어려우셨을 거예요. 그렇다면 저자가 말한 기록형 인간의 기억법, 기록하고 되뇌고 말하기를 통해 우리 자신을 좀 더 확장해 보자고요. 오늘도 이 한 권의 멋진 책으로 여러분의 삶을 이루고 누비고 즐기세요.